할렐루야. 부천시민교회 통합주일학교 예배 우리 함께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우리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삼위 하나님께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시고 사랑이 많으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우리가 거룩한 주일을 맞이하여서 이렇게 교회에 나와 또한 영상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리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면서 여전히 힘들고 어렵고 또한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우리가 모이지 못한다고 할지라도 우리가 이 시간만큼은 거룩하게 하나님께 예배드리기를 원합니다. 주님, 이 시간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올려드리니 우리의 마음을 받아주시고 우리의 예배를 주님 기뻐 받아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학생들, 친구들 이 세상 살아갈 때 어려움이 없게 하시고 오직 믿음으로 신앙으로 주님의 길을 굳게 걸어가는 우리 모든 학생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보고 배우고자 합니다. 말씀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고 우리가 이 말씀을 받아 먹음으로써 아버지 하나님 더욱더 영적으로 성장하는 귀한 예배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마치는 시간까지 함께하여 주시옵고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우리 오늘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십일 장 십칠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그리고 삼십구 절에서 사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제가 가진 성경 신약성경 백육십오 페이지, 우리 영상을 보는 친구들도 집에서 성경을 펴고 우리 함께 찾아서 말씀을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십칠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그리고 삼십구 절에서 사십사 절 말씀까지.
자, 우리 다 찾았나요? 자, 다 찾았으면 어, 강도사님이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십일 장 십칠 절입니다. 예수께서 와서 보시니 나사로가 무덤에 있는지 이미 나흘이라. 베다니는 예루살렘에서 가깝기가 <clears throat> 한 오리쯤 되매 많은 유대인이 마르다와 마리아에게 그 오라비 일로 위문하러 왔더니 마르다는 예수께서 오신다는 말을 듣고 곧 나가 맞이하되 마리아는 집에 앉았더라. 마르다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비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그러나 나는 이제라도 주께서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구하시는 것을 하나님이 주실 줄 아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 마르다가 이르되 마지막 날 부활 때에는 다시 살아날 줄을 내가 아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우리 삼십구 절로 넘어갑니다. 삼십구 절 읽을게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돌을 옮겨 놓으라 하시니 그 죽은 자의 누이 마르다가 이르되 주여 죽은 지가 나흘이 되었음에 벌써 냄새가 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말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시니 돌을 옮겨 놓으니 예수께서 눈을 들어 우러러 보시고 이르시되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항상 내 말을 들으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그러나 이 말씀 하옵는 것은 둘러선 무리를 위함이니 곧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그들로 믿게 하려 함이니이다. 이 말씀을 하시고 큰 소리로 나사로야 나오라 부르시니 죽은 자가 수족을 베로 동인 채로 나오는데 그 얼굴은 수건에 싸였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하시니라. 아멘. 자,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 그리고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 어, 잘 지내고 있나요? 어, 이렇게 이천이십일 년도 어, 새해를 맞아가지고 이렇게 첫 주일날 우리 영상으로 이렇게 함께 예배를 드리게 됨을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어, 거리두기 어, 이 점 오 단계가 어, 여전히 계속되는 가운데 또 이 주간 연장이 되어서 어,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 그리고 중고등부 친구들 이렇게 얼굴도 보고 싶고 새로운 해에 여러분을 만나고 싶은데 어, 아직은 그럴 수 없다는 것이 어, 정말로 아쉽습니다. 하지만 언제 어디서든지 우리 여러분 항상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 자, 오늘 어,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은 어, 이제 마지막 공과를 하는 거죠. 어, 우리 어, 사실은 공과 두 개가 남았는데 우리 십이과 십삼과거든요. 그걸 같이 하나로 묶어서 어, 주제가 비슷하거든요. 같이 하나로 묶어서 살펴보고 오늘 책을 어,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제 우리 다음 주에는 이제 새로운 교재와 새로운 컨텐츠로 어, 우리 다시 하나님을 묵상하고 어, 깨닫고 어, 배워보도록 해요. 이제 우리가 이때까지 신약 성경을 쭉 예수님의 사역을 살펴봤으니까 다시 이제 구약으로 돌아가서 창조부터 우리 차근차근히 한번 하나님의 역사에 대해서 우리 살펴볼 거예요. 어, 비록 코로나 때문에 어, 여전히 힘든 한 해의 시작이 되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함께 말씀으로 이 위기를 극복하고 또 말씀으로 우리의 더욱 신앙을 무장하여서 어, 믿음 가운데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자, 어, 새로운 콘텐츠, 새로운 공과에서는 우리가 어, 이렇게 설명하는 집에서 볼 수 있는 영상들도 많이 나갈 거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빼놓지 말고 우리 함께 열심히 공과에 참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랄게요. 자, 오늘은 예수님께서 행하신 기적 중에 가장 드라마틱하고 또 신비롭고 그리고 엄청난 기적을 한번 살펴볼 거예요. 자, 오늘 설교 제목이 뭐예요? 앞에 강도사님이 적었는데, 자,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부활과 생명 되신 그리스도 예수님이죠. 자, 우리가 이때까지 어때요? 예수님의 수많은 기적들을 살펴봤죠. 예수님께서 살아생전 뭐 어떤 기적들을 사람들한테 행하셨어요? 우리 이때까지 배웠는데 첫 번째, 뭐 제일 많이 하신 거, 병든 사람을 어떻게 하셨어요? 낫게 하셨죠. 그리고 앞에 그림에 나와 있듯이 이거 무슨 기적이었어요? 우리가 살펴본 거 오병이어 기적이죠. 오병이어 그림인데 어, 배고픈 사람을 어떻게 하셨어요? 먹이시고, 그쵸? 또 우리가 살펴봤죠. 물 위를 걷는 사람이 없는데 예수님은 물 위를 어, 걸으신 기적도 하시고, 또 우리가 지난주에 살펴봤는데 악한 영들, 귀신을 어, 또 쫓아내시고 어, 그렇게 어, 이제 여러 가지 이런 기적들을 일으키셔가지고 어렵고 힘든 사람들을 예수님께서는 도와주셨다라는 거죠. 사람들은 이렇게 사람들을 도와주는 예수님을 좋아하고 예수님의 뒤를 많이 따랐어요. 앞에 이 그림 보이죠? 이렇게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라서 말씀도 듣고 이렇게 도움도 얻고 그렇게 했던 거예요. 그런데 이런 사람들 중에, 기적이 필요한 사람들 중에 아주 힘들고 굉장히 어려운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 사람들이 누굴까요? 바로 자신의 가족이 병이나 사고로 죽은 사람들이에요. 오늘 예수님께서는 말씀에서 그 사람들을 찾아가셔서 위로해 주시고 놀라운 기적을 베풀어 주신다라는 겁니다. 자, 예수님께서 이스라엘 땅에서 계속해서 사역을 하고 있을 때였어요. 어느 날 야이로라는 사람이 예수님을 찾아왔어요.
야이로는 그때 이스라엘에 오늘 교회 같은 이런 건물이 있었는데 그걸 뭐라 하냐면 옛날에 이스라엘에서는 회당이라고 불렀어요. 그 회당을 관리하고 운영하는 장, 그러니 회당장이었죠. 무슨 말이냐면은 야이로는 사람들에게 굉장한 존경을 받는 사람이었고 또한 먹고 살 걱정하지 않고 풍족하게 살 수 있는, 어떻게 보면은 예수님이 필요하지 않는 사람이었을지도 모르겠어요. 그런데 그런 사람이 어느 날 예수님 앞에 납작 엎드려서 예수님께 부탁을 한 거죠. 무슨 일이냐면은 자기의 딸이 병에 걸려서 죽어가니까 찾아와서 자기 딸을 제발 살려달라고 예수님께 빌었어요. 예수님께서는 당연히 어떻게 하셨겠어요? 이 야이로와 이 야이로의 딸을 불쌍히 여기셔서 흔쾌히 이 야이로를 따라 나섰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상하게도 야이로의 딸이 병이 들어서 지금 한시가 급한 상황인데도 예수님은 좀 느긋하게 가시는 게 아니겠어요? 심지어는 가시다가 어떤 여인이 병에 걸린 거를 보시고 그냥 지나치지 않으시고 혈루병 걸린 여인을 또 고쳐주시고 또 사람들에게 이렇게 수많은 사람들에게 둘러싸여 있으시니 어 뭐 뛰어가지도 못하시고 속도도 내지 못하시고 천천히 걸어가신 거예요. 그러던 중에 이 야이로 집에서 사람이 찾아왔어요. 야이로님, 당신의 딸이 방금 병으로 죽었습니다. 굳이 예수님께서 집에 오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아빠 야이로는 그 자리에서 주저앉아서 눈물을 흘렸어요. 조금만 빨리 갔다면 예수님이 내 딸을 고쳐주실 수 있으실 텐데 너무 늦어버린 거죠. 그런 절망하고 낙담한 야이로에게 이 예수님은 이상하게 너무나 평화로운 목소리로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두려워하지 말고 나를 믿기만 하라. 아니, 빨리 가셨다면, 예수님께서 빨리 가셨다면 진작에 딸을 고치실 수 있으실 텐데, 아니 이제 와서 무슨 소용이냐 말이에요. 이미 죽어버렸잖아요. 하지만 이 야이로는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예수님을 모시고 자신의 집에 왔다는 거죠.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집에 도착해서 이 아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이 말씀을 들은 예수, 사람들은 모두 예수님을 비웃었어요. 야이로의 딸은 정말로 죽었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이 야이로는 신락 같은 희망을 가졌죠. 예수님을 믿기로 결심을 했어요. 예수님께서는 방에 들어가셔서 죽어있는 아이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아이야, 일어나라. 그러자 기적이 일어났던 거예요. 죽었던 야이로의 딸이 마치 잠을 자다 일어나듯이 다시 살아난 거예요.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이 아이가 배고플 때니 먹을 것을 가져다 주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께서는 야이로에게 기적을 베풀어 주셨어요. 죽음을 이기시고 생명을 이 아이에게 주신 거예요. 자, 야이로의 딸을 살리신 것 말고도 예수님께서는 또 다른 사람을 또 살려주셨어요. 그 사람이 누군지 알아요, 여러분? 우리 오늘 말씀을 읽었는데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사람이 누구예요? 나사로예요. 예수님과 이 나사로 가족은 굉장히 친하게 지냈어요. 나사로가 가장 큰 오빠고, 그죠? 그 밑에 마르다, 마리아 자매가 있었어요. 어느 날 이 나사로가 큰 병에 걸리게 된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은 불이 나게 예수님에게 찾아와서 이 사실을 알려주었어요. 예수님이야 아픈 사람을 잘 고쳐주시는 분이시니까 이 나사로의 병도 고쳐주실 것이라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은 당연히 나사로에게 어, 가자고 말씀하시고 길을 출발하셨는데, 그런데 이상하게도 예수님은 이번에도 빨리 가지 않으셨어요. 계시던 곳에서 며칠을 더 보내시고 천천히 출발하시는 것이 아니겠어요? 그러던 중에 어떻게 된 줄 알아요? 이 나사로가 병에 그만 죽어버리게 된 거예요. 그 소식을 들었을 때야 예수님께서는 나사로가 잠에 들었다, 이제 출발하자 하면서 그제서야 나사로의 집으로 출발을 했던 거예요. 나사로가 죽은 지 사 일이 지난 뒤에야 예수님은 나사로의 집에 도착을 했어요. 울고 불며 슬퍼하는 마르다와 마리아에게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희 오빠가 다시 살아날 것이다. 나는 부활이고 생명이다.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나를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을 것이다. 너는 이것을 믿느냐? 마르다는 굉장히 비참하고 매우 슬펐지만 마르다는 예수님을 믿기로 결심을 했어요. 예수님은 나사로를 묻은 무덤으로 가셨어요. 하지만 이미 사 일이나 지난 후라서 이 무덤 주변은 시체 썩은 냄새가 진동을 했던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그 앞에서 말씀을 하셨어요. 나사로야, 나오너라.
죽었던 나사로가 죽은 지 사 일이나 지나 냄새 났던 그 나사로가 이렇게 앞에 그림에서 보듯이 붕대를 칭칭 감고서 무덤에서 걸어 나온 거예요. 썩은 냄새가 온데간데 없이 살아있는 나사로가 이렇게 붕대를 감은 채 걸어 나왔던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에게 이 붕대를 풀어서 나사로를 이렇게 걸어 다니게 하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자, 예수님께서는 야이로의 딸을 살리시고 또 나사로를 살려주셨어요. 그런데 좀 이상하지 않아요? 아니, 예수님께서 빨리 가셔서 야이로의 딸이나 나사로를 만나셨다면 그냥 병을 고치시면 되었을 텐데 마치 이 사람들이 죽기를 기다렸다가 가신 것 같아요. 실제로 나사로가 병에 들었다는 소식을 예수님은 들으셨는데 가던 길을 다시 돌아가셔서 시간을 더 보내시는 굉장히 이상한 행동을 하셨다라는 사실이에요. 예수님 왜 그러셨을까요? 예수님은 이렇게 이상하게 생각하는 제자들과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나사로가 걸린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병이다. 하나님의 아들인 내가 나사로를 살려서 영광을 받으려 하고 그리고 너희로 하여금 내가 누군지를 알게 하려 함이다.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에게 보여주시기를 원했어요. 무슨 말이에요? 자신이 죽은 사람들도 살리는 하나님의 아들이란 사실을 말이에요. 예수님이 우리의 생명을 주관하시고 다스리는 하나님이시고 그리스도란 사실을 알려주시려고 일부러 이렇게 하신 거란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알고 있죠? 예수님께서 나중에 어떻게 되세요? 십자가에 위에서 예수님께서는 죽으셨죠. 그런데 하지만 예수님이 죽어서 성경이 끝나던가요? 그렇지 않죠. 예수님께서도 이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부활하시고 다시 살아나셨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무엇을 이야기하는 줄 알아요? 바로 예수님이 부활이고 생명이고 예수님만이 죽음을 이기는 유일한 길이란 사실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가만히 한번 우리 사람을 한번 살펴보자고요. 사람은 무엇을 가장 무서워할까요? 가난해지는 거? 병에 걸려서 아픈 거? 무서운 귀신이 나오는 거? 그런데 왜 그런 것들을 무서워할까요? 가난해지면 어떻게 돼요? 힘들게 살고 또 먹을 것이 없으면 어떻게 될까요? 굶어 죽게 되죠. 우리나라에는 그런 일이 없지만 실제로 굶어 죽는 사람들 이 세상에 너무 많아요. 또 병에 들어서 낫지 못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병원에서 죽게 돼요. 자, 무서운 귀신을 사람들은 왜 무서워할까요?
그 귀신에게 어떻게 될까봐? 죽게 될까봐 무서워하는 거예요. 결국 사람은 여러분 무엇을 가장 무서워하는 거예요? 죽는 것. 죽음을 가장 무서워하는 거예요. 우리가 가장 두렵고 무서워하고 싫은 것이 바로 죽는 거라는 사실이에요. 사람은 누구나 죽어요. 죽지 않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어요. 아무리 오래 살아도 어, 여러분은 의학이 발달을 했으니까 한 백오십 살까지 <laughs> 살 수 있으려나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렇게 백오십 살까지 오래 살아도 어떻게 돼요? 결국은 죽음을 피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은 이 죽음을 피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서든지 이 죽음과 멀어지기 위해서 그렇게 애쓰고 노력하고 잘 살아보려고 공부도 열심히 하고 일도 열심히 하고 난리도 아닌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아등바등 살아본들 우리가 죽음을 피할 수가 있을까요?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예수님이 필요하지 않은 사람은 단 한 명도 없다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나를 믿는 자는 어떻게 된다? 영원히 죽지 않는다. 무슨 말씀이에요? 우리가 이 세상에서 죽게 된다고 하더라도 이 예수님을 믿고 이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았다면 우리는 이 사람들처럼 야이로의 딸처럼 나사로처럼 그리고 마지막 예수님처럼 마지막 날에 부활할 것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아직 어리기 때문에 죽음이라는 게 낯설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 생각해봐요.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것 같지 않아요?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죽어가고 있는 현실이고 이 땅이에요. 코로나만 문제인가요? 코로나보다 교통사고로 죽는 사람들이 더 많아요. 감기에도 독감에도 수많은 병들로 사람들은 죽는다는 거죠. 예수님을 믿지 않고 죽는다면 그것으로 그 인생은 끝나버리는 거예요. 죽음 뒤에 아무런 희망이 없어요. 그걸 성경은 바로 지옥이라고 하는 거예요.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뭐라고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다시 살아날 것이다. 살아서 나를 믿는 사람은 영생을 얻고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니 영원히 죽지 않는 것과 다름이 없을 것이다 라고 말이에요. 자, 말씀을 맺겠어요. 세상은 죽음을 가지고 우리를 위협하고 협박하고 유혹을 해요. 무슨 말이냐면은 교회 오는 시간에 돈을 더 벌어야 너는 먹고 살 수 있을걸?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시간에 네가 공부를 더 해야 좋은 성적을 받고 더 좋은 직장에 취업할 수 있을 거야. 야, 헌금을 왜 내? 그 돈으로 더 좋은 옷 입고 더 좋은 것 사 먹어야지. 오래 살 수 있을 것 아니야?
세상은 우리의 생존을 두고 우리를 하나님과 계속 멀어지게 만들어요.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 유초등부 친구들, 이런 거짓말에 속아 넘어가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더 잘 먹고 더 잘 입고 더 잘 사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의 생명과 우리의 부활과 우리의 소망은 어디에만 있어요? 오직 예수님에게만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의 말씀을 따르는 사람만이 마지막 날에 다시 살아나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한 그 나라에서 살 수 있어요. 우리 모든 친구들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서 마지막 날에 부활하는 그 구원을 가지고 살기를 소망합니다. 코로나가 무섭죠? 감염되면 정말 죽을 만큼 힘들다고 해요. 하지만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것은 그보다 훨씬 더 무섭고 두려운 거예요. 그것은 우리에게 희망이 없다는 말이니까 말이에요. 우리 친구들 모두 예수님과 함께 마지막 날에 부활에 부활하는 그런 신앙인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하나님 나라에서 기쁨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 우리 다 같이 읽어보고 우리 마치겠습니다. 자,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 우리 아까 읽었던 말씀이죠. 자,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예수님의 이 질문에 우리 아멘으로 화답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시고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이렇게 영상으로 또는 대면으로 예배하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오늘 요한복음의 말씀을 붙들고 우리가 주님께서만 유일한 소망이요 부활이요 생명이 되신다는 사실을 알아보았습니다. 우리, 우리 학생들, 우리 친구들이 이 산 소망을 가지고 주님만 붙들고 주님만 생각하며 주님을 중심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시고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이제 예배를 마치고 우리가 다시 세상을 향해서 나아갑니다. 세상 가운데서 일상의 삶 속에서도 우리가 언제나 말씀을 붙들고 생활하는 우리 모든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우리 헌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당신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당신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 감사합니다. 어느덧 이천이십 년을 보내고 또 이천이십일 년 첫 주를 맞이하여 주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게 하시고 또 영상으로 예배하게 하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아멘.
우리가 지난 이번 시간까지 우리 예수님의 이 땅에 오셔서 사역하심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우리에게 말씀을 가르쳐 주시고 또 우리의 병을 고쳐주시고 또 복음을 전파하시는 그 주님의 사역에 우리도 동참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다 되어지길 원합니다.
아멘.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신 우리 주님만을 의지하고 나갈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어느 곳에 있든지 우리 친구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시고 그들이 또 이 시간을 기억하게 해주셔서 예배 자리로 나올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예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삶이 변화되고 우리의 목표가 변화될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 시간에도 작은 물질을 주님 앞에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에 귀하게 쓰이는 물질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드린 손길들을 축복하여 주셔서 더욱더 많은 것으로 주님 앞에 드릴 수 있는 귀한 손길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자, 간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코로나가 지금 이 점 오 단계로 지금 또 이 주가 또 연기가 됐죠. 이제 십칠 일까지 또 이 점 오 단계로 좀 연기가 됐는데, 어, 당분간은 우리가 이 점 오 단계로, 어, 격상되면서 계속해서 주일학교 통합 예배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 어, 영상으로 예배 꼭 드려주시고 또 교회 나올 수 있는 친구들은 선생님들 계속 예배 드리고 있으니까 또 교회 나와서 예배 같이 예배 드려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우리, 어, 초등부하고 중고등부 우리 모두 친구들 우리 수료, 수료 예배를 일월 삼십일일 날 이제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일월 삼십일일 날, 어, 각 학년을 수료하는 초등부 친구들, 또 중고등부 친구들, 또 유치부 친구들은, 어, 삼십일일 날 꼭 예배 참석하셔서 수료증도 받으시고 축하도 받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 어, 헌금 드리는 시간에 좀 친구들 지금 교회 못 나오니까 헌금 못 드리는데 어, 여기 보이는 계좌로 이렇게 송금해 주셔도 되고 또 나중에 나왔을 때 헌금을 드리면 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우리 주기도문 하면서 우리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